심연 속 신비로운 해저 세계에서 한 그룹의 어부들이 인간의 눈에는 결코 보이지 않았던 놀라운 광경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카메라에 담은 이 장면은 당신을 경탄하게 만들 것이며 바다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을 의문으로 만들 것입니다. 파도 아래에 숨겨진 비밀들을 탐사하는 동안 예기치 않은 발견에 대비하세요. 이제 우리가 해저에서 발견한 경이로운 이야기를 함께 탐험해 보겠습니다. 미확인 포획물, 인어. 오늘날에도 빠르게 촬영된 영상을 통해 열린 바다의 넓은 영역에 있는 신비한 생물을 보여주는 보고들이 계속 등장합니다. 한 영상에서 어부들이 인어와 무척 닮았다고 믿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이 영상은 진짜일 수 있을까요? 해당 영상에서 어부들이 그들의 그물에서 잡은 것으로 보이는 인어와 닮은 생물을 낚았다고 보여집니다. 어부들은 그들의 그물을 걸 때 놀라운 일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실수로 바다로 놓칠 정도로 특별한 것을 우연히 놓치게 됩니다. 너그러이 사람 같은 팔과 물갈퀴 손이 그물에서 나와 어부들을 잡으려는 듯이 나타납니다. 어부들은 이에 반응하여 피하기 위해 몸을 뒤로 기울이고 그 결과 그물이 미끄러져 다시 바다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들은 신비로운 수중 생물을 다시 한번 엿보기 위해 배의 변에 서둘러 기대어 봅니다. 거대한 몬터레. 카르나타카주의 말페 항에서 운영되는 깊은 바다 어부선이 그들의 그물에 걸린 거대한 망둥어를 발견했습니다. 항에서 그것을 측정한 결과 거대한 물고기는 칠백오십 킬로그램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 주 초에 발생했는데 그 주의 물고기가 그들의 그물에 얽혔을 때 발생했습니다. 프라시 방게라 소유의 엔에이지에이씨아이는 거대한 물고기를 성공적으로 포획하여 크레인을 사용하여 그것을 바닷가로 운반했습니다. 지역 주목을 끌기는 하지만 방게라는 중요한 포획은 명성을 가져다 주지만 구매자들은 일반적으로 이러한 물고기를 바다로 돌려보내는데 큰 금액을 투자하기를 주저합니다. 그들은 이 물고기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예외를 만들었습니다. 카르나타카에서는 그것이 고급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인도에서는 망둥어를 가공하고 패키징하고 전국의 호텔과 레스토랑에 공급하기 위해 숙련된 도축업자가 필수적입니다. 붉은 입베어. 태국에서 어부들이 강에서 이상한 생물을 끌어올린 것을 볼 때 그들은 당황했습니다. 이상한 물고기는 다리처럼 보이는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온라인에서 이 생물의 바이럴 비디오가 올라오면서 사람들은 그 신원에 대한 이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것이 일반적으로 온난하고 온화한 바다에서 발견되는 붉은 입베어라고 알려진 강 거주 물고기의 한 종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이들 생물은 일반적으로 다리로 움직이며 수영하기가 어렵다고 알려져 있지만 확인은 보류 중입니다. 비디오에서 어부들이 강다리에서 낚싯대로 낚은 물고기를 낚싯줄에 걸어놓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들의 명백한 혼란을 보여주었습니다.
거대한 메인 오징어. 이천이십이 년 어장 개시 첫날 메인 어부 제이콥 놀스는 임신한 오징어를 잡았습니다. 따뜻한 순간에서 그는 그녀에게 출산을 위한 두 마리의 물고기를 주고 그녀를 바다로 되돌렸습니다. 틱톡에 게시된 이 비디오는 백육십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놀스는 임신한 오징어를 선보이며 그녀 꼬리 아래에 수천 개의 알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그녀를 번식자로 식별하는 표시로 새깁니다. 알이 없는 경우 암컷 오징어는 거의 일 년 동안 외부의 알을 가지고 있습니다. 메인에서는 천팔백칠십이 년 이후에 번식을 보호하기 위해 임신한 오징어를 수확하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오징어의 꼬리에 있는 새겨진 표식은 그녀를 잡고 판매하는 것이 불법임을 나타내며 보존을 보장합니다. 감동적인 비디오는 놀스가 오징어를 배에 변해놓고 각 집게로 물고기를 쥐고 바다로 되돌리면서 마무리됩니다. 키클롭스 알비노 상어. 정말 독특한 발견입니다. 멕시코의 과학자들은 희귀한 한눈 상어의 태아를 발견하여 흥분하고 있습니다. 이 백색의 기적은 과학계에서 특별한 사례로 공식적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시에라 코르테즈 해에서 낚시꾼 엔리케 루체로에 의해 발견된 이 한눈 상어는 이제 그의 자랑입니다. 루체로는 큰 상어를 잡아 끌어당기는 순간 놀라움을 느꼈지만 그녀 안에 있는 한눈 상어를 발견했습니다. 해양 과학자들은 이러한 특징을 상어에서 기록한 국제적이거나 과학적인 보고서가 없기 때문에 놀라워합니다. 그러나 확률에도 불구하고 과학자들은 이러한 독특한 이상 현상의 원인으로 오염을 제외하고 이러한 생물이 생존하기가 어렵다고 제안합니다. 고대의 미라마이드 미라마이드를 먹으면 불멸을 얻는다는 소문에 몸이 올린 미라마이드가 과학자들에 의해 조사될 예정입니다. 천칠백삼십육 년부터 천칠백사십일 년 사이 일본의 시코쿠 섬 앞 태평양에서 포착된 것으로 알려진 십이 인치 진귀한 생물은 아코의 한 사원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 생물은 사람과 유사한 상체, 찡그린 얼굴, 뾰족한 이빨, 두 개의 손, 머리카락으로 장식된 머리를 가지고 있으며 하반신은 물고기와 비슷합니다. 과학과 예술의 카니키 대학 연구원들은 이 미라마이드를 씨티 스캐닝으로 조사하여 그 비밀을 풀고자 합니다. 미라마이드와 함께 저장된 천구백삼 년의 역사적인 편지는 그것이 코치 현에서 포획되었다고 주장하여 그의 기원을 밝히고자 합니다. 과학자들은 이 연구 결과를 통해 미라마이드의 구성물을 식별하고 이 연구 결과는 올해 후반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어부들의 잭팟. 예멘에서 많은 어부들이 죽은 고래에서 매우 가치 있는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에서 고래 오줌이라고도 불리는 앰버그리스라는 물질입니다. 그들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발견하여 이를 백오십만 달러 이상에 팔았습니다. 이것은 그들 지역의 천 가구 이상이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앰버그리스는 고래 안에서만 나오는 특별한 것입니다.
향수를 만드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매우 가치가 있습니다. 이 행운의 발견으로 어부들의 삶이 개선되었으며 지역 사회 경제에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은 전체 지역 사회를 돕는 데 많은 돈을 가져왔습니다. 괴물 물고기. 이 흥미로운 비디오에서는 이천십구 년 이월 콜롬비아의 낚시 원정이 이상하게 커다란 이상한 물고기가 줄에 걸렸을 때 예기치 않게 전환됩니다. 이 물고기는 특이한 지느러미, 꼬리 및 무작위의 가시를 가진 정말로 기이한 외관을 보여줍니다. 특히 눈과 입 주변에는 모피와 같은 물질이 있으며 외피에는 뼈와 같은 파편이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 물고기의 희귀성과 낯선 성격을 인식하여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이상한 생물이 자연 서식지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그것을 다시 물로 돌려놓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이 비디오는 이 강의 몬스터를 만난 낚시꾼들의 놀라움을 기록하여 그것을 역사상 가장 이상한 낚시로 레이블합니다. 이 물고기의 외계인 같은 특징과 신비한 본질은 이 특별한 콜롬비아 낚시 모험의 흥미를 증폭시킵니다. Lancet fish. 이 비디오에서 콘 파울러는 우연히 lancet fish를 발견했습니다. Lancet fish는 일반적으로 백 미터에서 이천 미터의 깊이에 서식하는 희귀한 심해 생물종입니다. 그는 처음에 gemfish로 오인한 강렬한 모습의 물고기를 만났습니다. 가까이 보니 폴러의 사십오 년간의 해양 경험에서 본 적이 없는 완전히 다른 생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해변으로 밀려온 채 살아있는 이 물고기는 폴러가 찔렀을 때 깜짝 놀랐고 그는 다시 바다로 돌려보냈습니다. 폴러는 페이스북에 이 물고기를 공개하여 lancet fish임을 밝혔습니다. 보통 심해에서 서식하는 이 생물은 선사시대적인 모습, 큰 입, 거대한 눈, 셀 같은 지느러미, 그리고 비늘 없는 피부를 가지고 있어 비늘 없는 도마뱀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칠 피트 이상 자라는 lancet fish는 바다 표면 아래 일 마일 이상의 깊이로 헤엄칠 수 있습니다. 카리브해에서 가장 큰 바다게. 이 거대한 바다게를 살펴보세요. 카리브해에서 발견된 역대 최대의 바다게로 무한리필 스타일의 풍성한 잔치에 어울리는 식재료입니다. 푸에르토리코의 메녹파부 해안에서 현지 어부들을 루틴적으로 잡으러 나갔다가 이 거대한 바다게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그 크기는 경험 많은 어부들조차 경탄스러워하며 이를 해변으로 끌어당기고 시장으로 운반하기 위해 강력한 남성들이 여럿 필요했습니다. 어부 한 명에 따르면 이 바다게는 국내에서 발견된 역대 최대의 바다게로 십 년치 수익에 해당하는 금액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이 특별한 바다게의 거대함에 대한 믿음은 여전히 불확실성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다사자. 예상치 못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한 러시아 어부가 어업 그물에서 얼음 바다사자를 우연히 잡았습니다. 이 뜻밖의 손님을 발견한 후 어부는 즉시 그물을 자르고 바다사자를 풀어준 뒤 거리를 두었습니다. 영상에서는 어부들이 큰 어망을 끌어들이는 모습이 보여지는데 작은 물고기들 뿐만 아니라 얽힌 바다사자도 드러납니다. 바다사자가 가지는 잠재적인 위험에 대한 인식을 하고 있는 어부들은 예방조치를 취했습니다. 처음에는 물로 돌아가기를 꺼 리는 바다사자에게 어부는 호스를 사용하여 부드럽게 떠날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결국 바다사자는 우아하게 바다로 뛰어들어가며 이러한 상황을 주의 깊게 다루고 잠재적인 위험에 대해 인식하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말갈퀴개. 이 비디오에서 보여지는 대로 한 어부가 말갈퀴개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아래에서는 게와 닮았지만 위에서는 가오리와 닮은 바다 생물입니다. 그 외관과 이름과 달리 말갈퀴개는 실제로 게나 갑각류가 아닙니다. 대신 거미와 전갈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다른 많은 해양 생물과 달리 말갈퀴개는 산소 운반을 책임지는 구리와 호르사닌을 함유한 푸른 혈액으로 유명합니다. 이 독특한 혈액은 특정 의약품에서 중요한 성분입니다. 부드러운 모래나 진흙 바닥에 서식하는 얕은 연안 수역에서 일반적으로 발견되는 말갈퀴개는 혈액의 탁월한 특성으로 인해 제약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태평양 문어 덫에 감긴 장면. 밴쿠버 섬에서의 어로 여행이 희귀한 문어와의 만남으로 눈부신 경험으로 변했습니다. 북부 거대 태평양 문어가 새우로 가득 찬 게뢰에 매달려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브룩스터에게 경이로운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포트 알버니 거주자인 브룩은 지난주 알버니 인렛에서 발생한 놀라운 사건을 회고했습니다. 무게와 주황색 때문에 처음에는 새우로 가득 찬 더디라고 생각했지만 거대한 문어를 발견한 사실은 그들을 믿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깊은 바다에서 이상한 방문자를 목격하면서 흥분과 놀람이 가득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 공유된 브룩의 만남 영상은 약 삼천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녀에게 이 희귀한 순간을 세계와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요코츠나어. 일본 과학자들이 세계에서 가장 큰 바다 생물로 여겨지는 거의 검은색의 거대한 심해 골격 물고기에 관한 독점 비디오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미끼 용기 주위에 전략적으로 배치된 세 개의 카메라를 사용하여 연구자들은 거대한 요코츠나 slickhead가 제공된 음식을 위해 다른 물고기들에게 우위를 선보이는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미끼 용기의 위치와 크기를 고려하여 거대한 slickhead의 예상 크기는 팔 피트를 넘었습니다. 생물학자들은 이 심해 slickhead를 어두운 바다 심연에 서식하는 최고의 포식자로 분류합니다. 이전에 캡처된 요코츠나 slickhead는 최대 사 점 오 피트의 크기였습니다. 심해 연구 지역에서의 디엔에이 샘플은 slickhead의 존재를 확인하며 이들이 일 점 이오 미터 이상의 심해에 서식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골격 물고기임을 시사합니다.
연구원 요시히로 후지와라는 다른 해역에서 유사한 미확인 대형 심해 물고기 변종의 발견 가능성을 기대합니다. 그물에 갇힌 뱀. 이 비디오는 오리사의 보도에서 육 일간 그물에 갇힌 왕뱀을 구조하는 따뜻한 행동을 묘사합니다. 목마른 뱀에게 물을 제공하는 구조자들의 모습은 온라인에서 육백만 회 이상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왕뱀은 세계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뱀 중 하나이지만 이 비디오는 뱀이 침착하게 물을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에 대해 소셜미디어 사용자들로부터 감사의 표시를 받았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러한 생물과의 상호작용에서 균형 잡힌 생태계를 유지하는 능력을 칭찬하며 이러한 위험한 생물을 다루는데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거대 그루퍼. 이 비디오의 초점은 케이어에서 수중 사냥으로 새로운 기록을 세운 거대 그루퍼의 포획에 있습니다. 놀라운 백팔십 킬로그램의 무게를 자랑하는 이 포획은 관련된 어부들의 기술과 결단을 부각시킵니다. 이미 어로를 통한 수중 사냥은 도전적이고 아슬아슬한 활동인데 그러한 거대 그루퍼를 포획하는 것은 이 활동에 추가적인 흥미를 더해줍니다. 이 비디오는 시청자들에게 수중 사냥의 복잡성에 대한 독특한 관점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케이어 해역에서의 기록적인 성과 달성의 쾌감과 거대 그루퍼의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어부가 원숭이를 구조. 꼬리가 긴 원숭이와의 대립 중 프로아수스 원숭이가 강으로 떨어졌는데 그는 걱정되거나 가능성 있게는 다쳤어 보였습니다. 능숙한 수영꾼임에도 불구하고 보트의 존재가 위협으로 작용하여 개입이 필요했습니다. 처음에는 스피드보트로 원숭이를 보호하는 계획이 있었지만 강의 중앙을 돌고 있던 원숭이를 빠르게 접근해야 했습니다. 즉흥적으로 원숭이의 꼬리를 잡아 빠르게 안전하게 고정하기로 결정되었는데 이로 인해 잠시 이 초 동안 잠수가 발생했습니다. 자랑스러운 순간은 아니지만 이러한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한 신속한 조치가 우선이며 물고기에 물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단호한 처리가 필수입니다. 해머헤드 상어. 지난달 모 해양연구소는 보카 그란데 해역에서 잡힌 임신한 대형 해머헤드 상어가 역대 최대의 새끼 상어 쉰다섯 마리를 임신하고 있었으며 그중 쉰두 마리가 거의 출산 직전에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전의 연구원들은 해머헤드 상어가 한 번에 이십에서 마흔 마리의 새끼를 낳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모상어 연구소 소장인 로버트 후터 박사는 이 보고서에 감사를 표하면서도 이토록 많은 출산 직전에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새끼 상어를 발견한 것을 안타까워했습니다. 사망 원인을 결정하는 것이 불가능하다고 선언되었지만 과학자들은 어선사고로 인한 어업 죽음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부검에서는 유전 인구 연구 및 번식 개체 평가에 기여하는 척추, 근육 조직, 위 내용물 및 지느러미 클립 등의 분석을 위한 샘플이 채취되었습니다. 각 새끼 상어의 지느러미 클립이 채취되어 관련성을 조사하였으며 상어 유아의 다부 아버지 현상을 강조했습니다. 분홍색 스킵잭 참치.
도쿄 남서쪽의 시즈오카 현 어부들은 탁월한 스킵잭 참치를 끌어올렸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이 특별한 참치는 십일월에 파푸아 뉴기니 남쪽에서 잡혔으며 입과 배가 분홍색으로 구별되는 희귀한 생선입니다. 놀랍게도 이 참치는 거의 사십만 마리의 동종 사이에서 유일한 샘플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본에서 이전에 분홍색으로 물들인 참치가 잡힌 적이 있다고 언급하지만 이것은 여전히 특별한 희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만 마리의 스킵잭 참치 중에서 약 한 마리만 이 분홍색 색상을 나타낼 수 있지만 이 색상 변화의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고블린 상어. 지난달 카를 무어 선장이 플로리다 키웨스트 약 십 마일 해역에서 그물을 던질 때 희귀한 고블린 상어를 포획했습니다. 이 깊은 바다 생물은 고블린을 닮은 평평하고 길게 뻗은 코로 특징 지어지며 마지막으로 이천 년에 해양 연구자들에 의해 문서화되었습니다. 입을 벌리면 외계인 영화 에일리언을 연상시키는 날카로운 이빨이 나타납니다. 무어는 이 발견을 미국 해양대기청에 보고했습니다. 해안으로 돌아올 때 상어는 보통 십에서 십삼 피트 정도였습니다. 무어의 고블린 상어는 인상적인 십팔 피트였습니다. 사진을 찍은 후 무어는 상어를 다시 바다로 풀어주었습니다. 세계자연보전연맹은 인간에게는 최소한의 우려가 있으며 드물게 발견되기 때문에 현재 멸종 위기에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엔오에이에이는 이 소극적인 종에 대한 종합적인 데이터베이스를 작성하여 과학 저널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무어는 트로피로 남기려는 의도가 없었으며 고블린 상어를 저녁 식사로 상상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바다는 항상 숨겨진 경이로움으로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만약 이 놀라운 미지의 여행을 즐겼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놀라운 콘텐츠를 구독하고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하지 않으신다면 잊지 마세요. 다음번에 만날 때까지 계속해서 탐험하고 호기심을 가지세요.